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밥 먹자.
먹을 것 앞에서는 언제나 백전백승인 요기요 돼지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와, 정말 변한 게 하나도 없군요.
어, 민지다!
거기다가
알아요.
아, 전쟁입니다, 전쟁. 엄청난 전쟁입니다. 맨날 밥 먹을 때마다 땀이 다 납니다. 땀이 다 나, 지금. 아.
그중에서도 가장 골칫덩어리이자 도무지 해결이 안 나는 문제아는 바로 이 녀석. 기억나시죠? 청순한 이름과 달리 무시무시한 식탐을 가진 돼지 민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오, 이중으로 설치된 펜스. 민지를 막기 위해 보안장치가 강화됐나 본데요.
이중 아니에요?
이중이죠, 이중. 자꾸 다른 애들 밥도 뺏어 먹어버리고 그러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민지 공주님 먼저 먹고, 마스티프 굴.
평화롭고 우아한 식사 시간을 위해선 기억하시겠지만 민지를 격리시켜야만 합니다. 이중으로 막힌 장벽 앞에서 제 아무리 민지라도 무슨 일을 도모할 수 있겠습니까? 덕분에 여유로운 식사가 한창인데요. 순식간에 한 그릇 뚝딱 해치운 민지.
참 맛있게 먹죠.
네.
개들은 아직 식사 중인데요. 뭐죠? 왜 또 코를 벌렁거리죠? 숟가락 내려놓기가 무섭게 나 소화 다 됐어요. 남의 밥상을 기웃기웃거리는데요. 좀 불안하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저씨가 마련해둔 보안장치가 있으니까요. 하나도 아니고 둘이나 되는데 제 아무리 민지라도 거기를 뭐예요? 빠져나오는 건가요?
어, 들어올리죠. 이거 봐.
영리해요.
얘한테는 거의 허들이야, 허들.
Oh my God! 아예 두 개를 합쳐서 한 번에 들어올려 빠져나왔습니다.
어,
이거 무슨 차력쇼도 아니고 불도저처럼 돌진하는 민지 앞에서 또다시 초토화된 개들의 밥상. 제발 한 알, 한 알만! 악착같이 매달리는 개들이 너무 불쌍해요.
어, 어떡해.
민지 또 나왔나? 와, 왜 나왔노? 이 두 개를 갖다가 설치해놨는데. 야, 아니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아직도 믿을 수가 없네요. 두 개를 한꺼번에. 아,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민지 때문에 보릿고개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이 집 개들. 바싹 마른 나뭇가지를 씹어먹질 않나. 몇 걸음만 걸어도 쓰러지기 일쑤입니다.
어떡해.
어휴, 이 친구는 다크서클이 턱까지 내려왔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들이 죄다 퀭하니 안쓰러워서 볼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민지야. 와, 뭐가 이리 많이 먹노?
배봐, 배. 와.
배 봐라, 배.
오. 어떡해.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핏줄이 다 보이네, 얼마. 그만 좀 먹어라, 그만 좀. 야, 이거 안 될 때 짜고 나겠다.
이대로 계속 놔뒀다간 언젠간 펑 터져버리는 건 아닐지 걱정스럽습니다.
혼을 내도 감금을 해도 민지를 막을 수 없다면
민지야, 일로
놀이와 훈련이 식탐을 줄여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앉아.
실력 좀 늘었나요?
어, 앉아. 앉았죠? 에? 앉아.
이게 앉은 거라고요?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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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잘했어. 민지야, 돌아.
어, 어, 돌아요, 돌아!
돌아. 옳지. 한 번 더 돌아. 돌아. 와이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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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라노. 돌아.
좋습니다. 돌아가는 거 인정.
옳지.
아, 이거 사료 들고 돌면 다 돌죠.
옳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기다려를 해보겠어. 오늘은 기다려를 한번 해보자, 이제.
대망의 기다려는 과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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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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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아, 얘는 전혀 기다릴 생각이 없습니다. 역시 안 되는 걸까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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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을 게 있으면 먹으면 되지. 당최 왜 기다려야 하는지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안 줘도 찾아 먹는 거 고고 하난 일 등입니다.
야, 이 새끼 그 깨물라 그러네 이제. 니 자꾸 깨물래. 사과하는 거가 지금. 사과하는 거지.
사과를 달라는 거 아닐까요?
아! 아프다 나나. 없다. 없다.
간식이 떨어지자 쿨하게 수업 종료를 선언하는 민지.
먹을 거 다 먹고 볼일 다 봤다. 공부고 뭐고 하기 싫으니까 그냥 가보네요.
원하는 걸 얻기 위해, 아니 먹기 위해선 천하장사도 되고 천재도 되는 녀석이 바로 미워할 수 없는 돼지 민지잖아요. 그렇다면 그 식탐을 이용해 새로운 돼지로 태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돼지의 변신은 무죄. 말썽장이 돼지도 식신 돼지도 각 잡고 반듯한 돼지가 되어 돌아온다는 이름하여 돼지 사관학교. 하지만 사관학교인 만큼 아무 돼지나 막 받아주는 그런 학교가 아닙니다. 입소부터가 쉽지 않은데요. 입학 자격시험이 있답니다.
음, 테스트를 하는군요.
이 그릇들이 바로 첫 번째 시험 문제입니다. 총 여덟 개 그릇 중 사료가 든 그릇은 단 하나인데요. 이걸 단시간에 빨리 찾을수록 점수가 높아집니다. 우선 패기는 있어 보입니다.
두부야, 한번 해보자. 두부야, 일로 와.
자, 출발했습니다. 잘 가나 싶더니 이건 뭐죠? 바닥만 훔치며 다닙니다. 간신히 찾긴 찾았는데 아, 일 번 돼지 너무 늦었어요. 이 정도 기록이면 한번 부딪혀 볼만 합니다. 민지는 케이지도 막 쑥쑥 빠져나오는 녀석이라고요. 먹을 수만 있다면 못할 게 없다는 식신 민지 아닙니까? 자, 민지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대번에 쭉 직진으로 찾아낸 민지.
십이 초.
맙소사, 웬일입니까?
대단하다. 십이 초.
십이 초.
상대 지원자보다 무려 두 배나 빠르게 찾아낸 민지.
역시 코와 먹는 거에 있어서는 민지를 따라갈 자가 없네요.
아직 기뻐하기엔 이릅니다. 더 무시무시한 테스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후각 능력뿐 아니라 두뇌를 이용해 미로를 통과하는 고도의 문제 해결 능력 테스트.
아, 이제 미로 찾기예요.
예.
이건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고도의 집중력과 인내심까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테스트에서 많이 탈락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미로를 통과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뛰어난 돼지로 인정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헌데 이 녀석 왜 이러죠? 어찌 할 줄을 모르는군요. 꿀꿀거리더니 급기야, 어머야, 부수고 맙니다. 이건 아니죠.
어머.
다음 도전자는 얼룩 돼지군요. 한참을 얼음마냥 얼어있더니 아무리 기다려도 도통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아요. 시간 지연으로 탈락, 탈락입니다. 걱정 말고 먹을 것만 많이 달라는 거죠. 민지야, 원래 하던 대로만 해. 킁킁, 코레이더망 화이팅! 먹을 거 앞에서 장애물 따위는 문제가 아닌 듯. 와, 바로 성공.
어.
수석 입학입니다.
대박!
네, 미로가 이게 조금 찾기가 좀 어려운데요. 민지가 아이큐가 조금 높은 것 같아서 다른 돼지들보다 좀 후각이 발달한 것도 같고 정말 잘 찾아가는 것 같아요.
예상보다 훨씬 뛰어난 성적으로 당당하게 훈련병으로 입소하게 된 민지.
민지 혼자 잘하자.
그래, 민지야, 이번 기회에 똑똑한 돼지로 출세해보는 거야.
민지 일로 와.
그런데 녀석의 실력 발휘 영 생각처럼 되지 않네요. 심지어 그대로 돌아가 버립니다.
금방 갖다 줘요, 금방.
대체 얘 왜 이러는 거죠?
민지야. 돼지는
손에 먹을 게 없는 줄 아나 보네요. 손에 없죠? 먹을 거.
네, 지금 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먹을 것이 없으면 하던 수업도 자체 종강을 해버리는 민지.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진작 준비하셨어야죠. 민지는 이제 무엇 하나 두려울 게 없는 천하무적이 될 겁니다.
민지야 일로 와.
갑자기 초집중.
눈빛이 달라졌어요.
자, 민지야 넘어.
그런데 분명 레이더망은 풀 가동됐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민지. 어, 식신 민지가 먹을 걸 앞에 두고 이게 무슨 일이죠?
선생님 그 쫓긴 갖고 안 됩니다. 그냥 밥이나 한그 부어줘 보이소 막. 혹시라도 할란가 막.
아, 그러니까 건빵 뭐 그까짓 거 한두 개 그렇게는 안 한다 이 말이군요. 결국 푸짐하게 쏟아져 내리는 사료 앞에 콧구멍은 벌름벌름, 심장은 쿵쾅쿵쾅, 운명의 남자라도 만난 듯 혼이 쏙 빠져버리는데요.
어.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 민지가 레디 액션을 하죠.
자, 이제 눈 호강은 충분히 했고 네가 이거 넘으면 그 사료 다 네 거 되는 거야. 그것만 기억해. 그때 뜁니다. 한 마리의 거대한 나비가 되어 허들을 연거푸 세 개나 뛰어넘는 민지.
어,
어, 진짜 우리 민지 볼수록 매력 있는 볼매예요.
밥만 있으면 무조건 하네. 다 하네. 야, 이 그냥 바로 때릴 뻔해. One, two, three. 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어쨌든 넘었으니 요것도 성공인 걸로 하죠. 그리고 찾아온 달콤한 쉬는 시간. 고된 훈련 탓인지 저마다 배 깔고 쉬기 바쁜데요. 민지 또 어딜 저렇게 바쁘게 가는 거죠? 또 다른 냄새를 포착했나 봅니다. 근데 뭔가 불안한데요. 설마 여기서 뭐 훔쳐 먹으려는 거? 그런데 여기 친구 돼지들이 있었네요. 그럼 그렇지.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 있나요?
아우.
암요, 없죠. 넘기엔 너무 높은 울타리. 하지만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하는 마음으로 끝내 오르고 마는 민지. 얘 대체 정체가 뭐죠? 같은 돼지들이 보기에도 민지는 너무 서프라이즈! 놀란 가슴 진정하고 일단 다들 밥그릇 쟁탈전에 돌입하는데요.
우와.
누가 더 숨을 오래 참고 흡입하느냐가 이 쟁탈전의 관전 포인트.
이야.
역시 민지 이쪽 분야에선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이 어처구니 없는 일 앞에 도무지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녀석들. 먹을 것도 다 먹었겠다. 이대로 조용히 사과하고 나가면 좋을 것을. 우와, 이건 뭐 갑자기 원투 펀치를 이리저리 날려대는 민지. 호롤단신이면서 왜 무모한 싸움을 벌이는 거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밥 다 먹어놓고 집까지 뺏으려는 모양인데요. 처음부터 제 집인 양 자리 펴고 앉은 민지.
뺏었어.
오빠 네가 어디까지 막 나갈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하다. 시간이 흐르고 슬슬 집으로 돌아갈 시간. 그런데 이 녀석, 아이고 하다 하다 빨간 카펫에 누워서는 이건 폭군 네로인가요? 민지는 이 집이 마음에 듭니다.
와.
Very very good. 그런데 잠시 후 슬그머니 집 밖으로 나오는 민지. 몸을 움직이는 걸 보니 녀석 출출하군요. 하지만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울타리를 넘어갈 것인가? 그러더니 두 개의 앞발과 둔탁한 턱을 이용한 월담 실력 제대로 뽐내는데요.
오, 어떡해, 어머, 들렸어, 몸이.
넘을까요? 넘어! 넘었습니다.
이 울타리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드나드는 돼지는 녀석이 처음인지 다들 놀랍니다. 그런데 이 녀석 왜 다시 돌아오는 거죠? 아직 볼 일이 남은 건가요?
어머, 혹시?
설마, 아유 설마 그럴 리가 있나요?
아, 얘 보통 아니네요.
돼지가 빗장을 연다고요? 어떻게 돼지가 빗장을
열었어.
풀었네요. 풀었어.
어떡해요.
이건 처음 보는 신기술입니다. 민지 때문에 벌어진 집단 탈출구.
밥값 하는 거죠.
일사불란하게 한 곳으로 향하는데요. 진격의 돼지들 뭐 이런 건가요? 이들의 목표는 어떤 거죠? 어, 큰일입니다.
지 혼자 힘으로 안 되니까.
사료 봉지를 조금씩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개도 아닌 돼지가 어떻게 뜯을까 싶지만 지금까지 민지 전적으로 봐선 불가능은 없었습니다. 돼지들이 원래 이렇게 끈기가 있는 친구였나요? 그러다가 터졌네요. 일이 터지고야 말았네요.
민지 어딨어? 아유, 어! 아유, 아, 나 죄송합니다. 아, 와, 사고 치고. 아, 나 미치겠네. 민지, 이 새끼 여기까지 와서 사고 치고.
지네 집도 아닌 학교에서 사료 강탈까지 강행한 민지.
새끼. 민지!
어쨌건 여기까지 찾아와 민지의 신기술들을 발견했으니 다행이라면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부산에서 막 공부하러 경기도까지 왔는데 막 이게 뭐야? 아, 난 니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깨깨거리지 마라, 임마.
큰맘 먹고 나선 유학길. 망신살에 온갖 민폐만 가득 끼치고 우리 민지 낙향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천재돼지가 되는 거 포기했냐고요? No no, 그럴 리가요. 우수한 입학 성적에 흥분한 아저씨가 돼지 홈스쿨링을 시작하셨다네요.